2026년 1월에는 78년생 말띠에게 인생의 새로운 전환점이 찾아오는 시기입니다. 특히 이번 달에는 그동안 쌓아온 노력의 결실이 조용히 모습을 드러내며 재물운이 크게 상승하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좋은 기운이 흐르는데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몰라 그냥 지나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까지 열심히 살아왔는데 왜 내 차례는 오지 않는지, 언제쯤 편안해질 수 있을지 답답하셨을 겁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 모든 궁금증을 명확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78년생 말띠가 이번 달 어떻게 운을 받아들이고 어떤 마음가짐으로 살아가야 하는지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먼저 78년생 말띠의 2026년 1월 전체적인 운의 흐름을 알아보겠습니다. 2026년 1월은 새해가 시작되는 달이자 차가운 겨울의 기운이 깊게 자리 잡은 시기입니다. 이번 달의 흙 기운은 무겁고 묵직하게 내려앉으면서 차분하게 정리하고 준비하는 에너지를 품고 있습니다. 말띠는 본래 빠르고 활동적인 불의 기운을 타고났기에 이 시기의 느린 흐름이 처음엔 답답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달은 오히려 그 느림 속에서 내면을 다지고 기반을 단단히 만드는 귀한 시간이 됩니다. 78년생 말띠에게 이번 달은 특히 지난 시간 동안 쌓아온 경험과 지혜가 실질적인 결실로 나타나기 시작하는 전환점이 됩니다. 흙 기운이 불 기운을 감싸면서 뜨거운 열정이 안정된 형태로 구체화되는 흐름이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이번 달 78년생 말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랜 노력이 비로소 인정받고 주변에서 신뢰를 얻는 시기가 열린다는 것입니다. 말띠는 성실하게 자기 길을 걸어왔지만 가끔 그 노력이 빛을 보지 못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달은 그동안 쌓아온 성과들이 자연스럽게 주목받고 평가받는 흐름이 형성됩니다. 특히 직장이나 사업에서 리더십과 책임감 있는 모습이 인정받으며 새로운 역할이나 기회가 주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따뜻한 교감이 깊어지고 서로를 이해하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마음의 평안을 얻게 됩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지금까지의 계획과 목표를 다시 한번 점검하고 새롭게 정리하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1월의 흙 기운은 기초를 다지는 에너지이기 때문에 무작정 앞으로 달려가기보다는 한 걸음 물러서서 전체를 바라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방향이 무엇인지, 어떤 가치를 중심에 두고 살아갈 것인지 조용히 성찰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이러한 내면의 정리가 앞으로 펼쳐질 한 해의 든든한 토대가 되어줍니다. 또한 가까운 사람들에게 먼저 손을 내밀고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는 것도 중요합니다. 작은 배려와 관심이 큰 인연의 씨앗이 되어 나중에 예상치 못한 도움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이번 달 78년생 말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래 기다렸던 소식이나 기회가 예상보다 빠르게 찾아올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특히 금전적인 부분에서 계획했던 수입이 생기거나 예상치 못한 작은 이익이 생기는 흐름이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운이 아니라 지금까지 성실하게 쌓아온 노력의 결과입니다. 또한 건강 면에서도 긍정적인 변화가 예상되는데 꾸준히 관리해온 부분이 좋아지거나 몸의 컨디션이 안정되면서 활력이 생기게 됩니다. 무엇보다 마음의 여유가 생기면서 주변을 돌아볼 수 있는 힘이 커지고 그 과정에서 진정한 행복을 느끼게 됩니다. 이번 달 놓치면 후회할 대박 신호는 주변 사람들의 제안이나 초대를 가볍게 여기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오랜만에 연락이 오거나 우연히 만나게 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인연을 소중히 여기고 시간을 내보세요. 그 만남 속에서 새로운 정보나 기회가 자연스럽게 연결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또한 평소 관심 있던 배움이나 취미가 있다면 이번 달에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작은 시작이 나중에 큰 변화의 계기가 되고 인생의 새로운 방향을 여는 문이 될 수 있습니다. 직관적으로 끌리는 일이 있다면 너무 많이 고민하지 말고 시도해보세요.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너무 많은 것을 한꺼번에 하려는 마음입니다. 말띠는 원래 추진력이 강하고 빠른 성격이라 한 번에 여러 가지를 시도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달은 천천히 한 가지씩 확실하게 마무리하는 것이 더 큰 성과를 가져옵니다. 조급한 마음을 내려놓고 지금 앞에 놓인 일에 집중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또한 건강 관리에도 신경 써야 하는데 겨울철이라 면역력이 떨어질 수 있으니 따뜻한 차를 자주 마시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불편함을 무시하지 말고 몸에 신호에 귀 기울이면 큰 문제 없이 건강하게 한 달을 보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78년생 말띠의 1월 금전복의 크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2026년 1월은 불의 기운과 흙의 기운이 만나는 아주 특별한 시기입니다. 78년생 말띠에게는 특히나 의미 깊은 한 달이 될 텐데요. 왜냐하면 말띠 본연의 활동적인 기운이 이번 달의 에너지와 맞물려 금전적인 흐름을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 흙의 기운은 무언가를 담고 모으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말띠의 빠른 움직임이 허공에 흩어지지 않고 실제 결과로 쌓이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마치 바람에 날리던 씨앗이 비옥한 땅을 만나 뿌리를 내리듯 지금까지의 노력이 눈에 보이는 성과로 바뀌기 시작하는 시기입니다. 이번 달 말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숨어있던 재능이나 경험이 갑자기 빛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당연하게 여겼던 능력이나 지식이 누군가에게는 꼭 필요한 귀한 것으로 인정받게 되고, 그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수입이 생기거나 새로운 제안을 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특히 사람들과의 대화 속에서 기회가 찾아오는데 평소 무심코 나눈 이야기가 씨앗이 되어 일이나 사업으로 연결되는 흐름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이것은 말띠가 가진 타고난 친화력과 진심 어린 태도가 만들어낸 복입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오래 미뤄왔던 일을 정리하고 시작하는 것입니다. 특히 돈과 관련된 계획이나 투자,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것이 지금 시기와 잘 어울립니다. 흙의 기운이 강한 달은 기초를 다지고 토대를 만드는 데 최적의 시기이기 때문에 지금 시작한 일은 오래도록 튼튼하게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소중히 여기는 것입니다. 이번 달은 사람을 통해 복이 들어오는 구조이므로 먼저 연락하고 안부를 묻고 작은 도움이라도 베푸는 마음이 큰 결실로 돌아옵니다. 말띠에게 이번 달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래전 인연이 다시 찾아오거나 잊고 있던 약속이 현실로 이루어지는 경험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전에 함께 일했던 사람이나 한때 가까웠던 지인으로부터 뜻밖의 제안이나 좋은 소식을 듣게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재물과 관련해서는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돈이 들어오거나 오래 기다렸던 대금이 입금되는 등 막혔던 흐름이 시원하게 풀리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런 일들은 우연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말띠가 그동안 쌓아온 신뢰와 성실함이 복으로 돌아오는 과정입니다. 이번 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새로운 사람과의 만남입니다. 특히 모임이나 소개를 통해 만난 사람 중에 말띠의 미래에 큰 도움이 될 귀인이 숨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처음에는 평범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대화를 나누다 보면 생각지 못한 공통점이나 서로에게 필요한 부분이 딱 맞아떨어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또 다른 신호는 갑자기 떠오르는 아이디어나 직감입니다. 이번 달은 말띠의 감각이 매우 예민해지는 시기라 문득 떠오른 생각이나 꿈속에서 본 장면이 실제로 중요한 힌트가 될 수 있으니 가볍게 넘기지 말고 기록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욕심을 너무 앞세우지 않는 것입니다. 기회가 많이 보이는 만큼 이것저것 다 하려다 보면 오히려 힘만 빠질 수 있으니 우선순위를 정하고 하나씩 차근차근 해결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말이 빠른 말띠의 특성상 급하게 결정하거나 성급하게 약속하는 일은 조금 더 신중하게 접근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이 모든 것도 한 템포 쉬어가며 주변을 살피는 여유만 있다면 충분히 좋은 방향으로 풀어갈 수 있으니 걱정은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78년생 말띠의 2026년 1월 횡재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2026년은 붉은 불기운이 강하게 타오르는 해이고 말띠 역시 불의 성질을 타고난 띠입니다. 같은 성질끼리 만나면 서로 기운을 북돋우는 법이지요. 1월은 소의 기운이 흐르는 달로 땅의 기운이 단단하게 자리 잡고 있어 말띠의 활발한 에너지를 든든하게 받쳐주는 구조입니다. 마치 빠르게 달리는 말이 단단한 대지 위를 힘차게 질주하듯 78년생 말띠에게는 안정적인 바탕 위에서 기회를 잡을 수 있는 흐름이 펼쳐집니다. 땅에 기운이 깔린 1월은 뿌린 씨앗이 썩지 않고 봄을 기다리며 뿌리를 내리는 시기입니다. 말띠는 원래 빠른 성격이지만 이번 달만큼은 천천히 준비하고 기다리는 자세가 오히려 큰 복을 부르는 열쇠가 됩니다. 특히 78년생은 나이가 들면서 경험과 지혜가 쌓여 이제는 무작정 앞으로 나아가기보다 주변을 살피며 움직이는 힘이 생긴 나이입니다. 그 힘이 이번 달과 만나면서 과거에 놓쳤던 기회를 다시 한번 잡을 수 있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횡재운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찾아옵니다. 이번 달 말띠에게 찾아올 좋은 점은 오래전 인연이 다시 연결되면서 뜻밖의 제안이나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옛 친구나 동료로부터 연락이 오거나 잊고 있던 일이 다시 수면 위로 떠오르면서 그 안에서 금전적인 이익이나 기회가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집안 정리를 하다가 잊고 있던 물건을 발견하거나 오래된 서류 속에서 놓쳤던 권리를 찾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는 모두 소의 기운이 가진 보관하고 모으는 성질 덕분입니다. 말띠는 본래 앞만 보고 달리기 때문에 뒤를 돌아보는 일이 드문데 이번 달만큼은 과거를 되짚어보는 것이 곧 횡재의 시작입니다. 이 시기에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지난 시간 동안 미뤄뒀던 정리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집 안 구석구석을 정리하고 필요 없는 물건을 정리하면 그 과정에서 새로운 공간이 생기고 그 빈 공간으로 복이 들어옵니다. 또한 예전에 맺었던 인연들에게 먼저 연락해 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안부를 묻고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는 것만으로도 그 인연이 다시 살아나 귀한 소식을 전해줄 수 있습니다. 말띠는 사람을 좋아하고 관계를 소중히 여기는 성격이기에 이번 달처럼 관계 회복이 곧 재물로 이어지는 시기는 드뭅니다.
그리고 재정 정리도 함께 해보시길 권합니다. 통장을 정리하고 오래된 보험이나 계약을 점검하면 숨어있던 이익을 발견하거나 불필요한 지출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번 달 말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주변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칭찬받는 일이 늘어난다는 것입니다. 특히 직장이나 모임에서 78년생 말띠의 경험과 판단이 빛을 발하며 누군가의 고민을 해결해주거나 조언을 해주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신뢰가 쌓이고 그것이 나중에 금전적 기회로 돌아옵니다. 또한 건강 면에서도 긍정적인 변화가 느껴지는 시기입니다. 겨울철이지만 몸이 가벼워지고 활력이 생기며 새로운 일을 시작할 수 있는 체력이 회복됩니다. 이는 마음의 안정이 몸으로 전해진 결과이니 이 기운을 잘 유지하면 연중 내내 건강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이번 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익숙하지 않은 제안이나 새로운 방식의 일이 들어올 때입니다. 평소 같으면 거절하거나 망설였을 일이라도 이번 달만큼은 한 번쯤 귀 기울여 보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디지털 관련 제안이나 온라인을 통한 기회, 혹은 젊은 세대가 제안하는 일에 열린 마음으로 응하면 그 안에서 뜻밖의 수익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신호는 꿈입니다. 소나 땅과 관련된 꿈을 꾸거나 논밭이나 집을 보는 꿈을 꾼다면 이는 재물운이 움직이는 신호입니다. 이럴 때는 복권이나 소액 투자에 도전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성급하게 결정을 내리는 것입니다. 말띠는 빠른 성격이라 기회를 보면 바로 달려드는 경향이 있는데 이번 달만큼은 천천히 살피고 주변의 조언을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큰 금액이 오가는 일이라면 한 번 더 확인하고 믿을 만한 사람과 상의한 뒤 결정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또한 말을 조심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좋은 기운이 흐를 때일수록 말 한마디에 복이 달라질 수 있으니 긍정적이고 따뜻한 말을 사용하려 노력하면 더 큰 복이 따라옵니다. 이제 78년생 말띠의 2026년 1월 금전운이 상승하는 색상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1월은 말띠에게 금전운을 높이는 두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짙은 갈색이고 두 번째는 따뜻한 주황색입니다. 이 두 색상은 단순히 좋다는 의미를 넘어서 78년생 말띠의 타고난 기운과 2026년 그리고 1월의 흐름이 서로 만나 조화를 이루며 재물을 불러들이는 힘을 강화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먼저 짙은 갈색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갈색은 대지의 색이자 안정과 축적을 상징하는 에너지입니다. 2026년은 붉은 불의 기운이 하늘 높이 타오르는 해이지만 1월은 소의 기운이 땅을 다지며 차분하게 쌓아가는 달입니다. 이 조합은 마치 강한 불꽃이 단단한 대지 위에서 안정되게 타오르는 모습과 같습니다. 78년생 말띠는 원래 빠르게 움직이며 활동하는 성향이 강하지만 이번 1월만큼은 쌓아가는 것이 더 큰 결실로 이어지는 시기입니다. 갈색은 그 축적의 에너지를 더욱 단단하게 붙잡아주는 색입니다. 지갑이나 가방에 갈색 소품을 지니거나 집안의 거실이나 현관에 갈색 계열의 물건을 배치해두면 금전의 흐름이 흩어지지 않고 한 곳으로 모이는 기운이 강해집니다. 특히 이번 달처럼 땅의 기운이 중심이 되는 시기에는 갈색이 재물을 품고 키워내는 힘을 발휘합니다. 마치 씨앗이 땅속에서 뿌리를 내리듯이 금전운도 서서히 단단한 기반을 만들어갑니다. 두 번째 색상인 주황색은 불의 따뜻함과 땅의 풍요로움이 만나 생명력을 불어넣는 색입니다. 2026년의 불기운은 말띠에게 열정과 추진력을 더해주고 1월의 소기운은 그 열정을 현실로 만드는 실행력을 제공합니다. 주황색은 이 두 에너지가 조화롭게 섞이며 재물을 끌어당기는 자석 역할을 합니다. 특히 78년생 말띠는 사람을 만나고 관계를 맺으며 그 안에서 기회를 발견하는 능력이 뛰어난데 주황색은 그 능력을 더욱 빛나게 만듭니다. 옷차림에 주황색 계열을 작은 포인트로 넣거나 핸드폰 케이스나 액세서리에 주황색을 활용하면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말띠의 에너지를 좋게 받아들이고 그 과정에서 금전적 기회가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이 두 색상이 왜 78년생 말띠에게 특히 좋은지 조금 더 깊이 말씀드리겠습니다. 말띠는 본래 불의 기운을 타고난 띠입니다. 움직이고 달리며 새로운 길을 여는 것을 좋아하는 성향이 강합니다. 하지만 2026년 1월은 불의 해이지만 땅의 달입니다. 이 조합은 마치 뜨거운 열기가 땅속 깊이 스며들어 에너지를 축적하는 그런 흐름을 만듭니다. 갈색은 그 땅에 안정감을 더해 재물이 흩어지지 않도록 붙잡아주고 주황색은 불의 활력을 살려 새로운 기회를 불러들입니다. 두 색상을 함께 활용하면 축적과 확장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이번 1월은 말띠에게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금전적 기회가 만들어지는 달입니다. 과거의 인연이 다시 찾아오거나 오랜만에 연락이 오는 경우가 많은데 그 과정에서 일이나 사업의 기회 또는 도움의 손길이 함께 옵니다. 주황색은 그런 만남의 장에서 말띠의 존재감을 더욱 빛나게 하고 상대방에게 긍정적인 인상을 남겨 자연스럽게 신뢰를 쌓게 만듭니다. 갈색은 그 신뢰가 실질적인 결과로 이어지도록 흐름을 안정적으로 이끌어줍니다. 이 시기 실천하면 좋은 방법은 갈색 지갑이나 가방을 사용하거나 집안 현관에 갈색 매트나 작은 화분을 두는 것입니다. 주황색은 스카프나 양말, 모자나 장갑처럼 작은 소품에 활용하면 충분합니다. 색상은 눈에 보이지 않아도 몸에 지니고 있는 것만으로도 기운이 전달되기 때문에 속옷이나 양말에 활용해도 효과를 충분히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78년생 말띠의 1월 재물운이 가장 좋은 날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2026년 1월에는 흙의 기운이 중심을 잡고 불의 기운이 밝게 타오르는 달입니다. 말띠는 원래 불의 성질을 품고 태어난 띠이기에 이번 달의 흙 기운은 말띠의 타고난 불을 단단하게 받쳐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마치 화덕 아래 흙바닥이 불을 더욱 오래 지속시키듯이 여러분의 노력과 열정이 실질적인 결실로 이어지는 흐름입니다. 특히 78년생 말띠는 흙의 해에 태어나셨기 때문에 올해 불의 해와 만나 매우 조화로운 에너지가 만들어집니다. 불은 흙을 따뜻하게 하고 흙은 불을 받쳐주며 서로가 서로를 살리는 구조입니다. 이런 관계 속에서 재물운은 자연스럽게 상승하게 되며 특히 사람을 통한 기회가 많이 찾아오는 시기입니다. 이번 달 재물운이 가장 좋은 날짜는 7일과 19일입니다. 이 두 날은 말띠의 불기운과 이번 달 흙기운이 가장 조화롭게 만나는 시점입니다. 7일은 새로운 시작과 씨앗을 뿌리는 에너지가 강한 날로 이날 계획했던 일을 실행하거나 중요한 약속을 잡으면 좋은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19일은 완성과 마무리에 기운이 강한 날로 그동안 진행했던 일이 결실을 맺거나 금전적인 보상이 구체적으로 들어오는 흐름입니다. 특히 이날은 사람들과의 만남 속에서 예상치 못한 기회가 찾아올 수 있으니 평소보다 적극적으로 관계를 이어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말띠에게 이번 달이 특히 좋은 이유는 타고난 추진력과 열정이 주변으로부터 인정받는 구조가 형성되기 때문입니다. 말띠는 원래 앞으로 나아가는 기운이 강하지만 때로는 그 속도가 주변과 맞지 않아 외롭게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달은 여러분의 빠른 판단과 행동이 오히려 주변 사람들에게 신뢰를 주고 그 신뢰가 곧 금전적 기회로 연결됩니다. 또한 흙의 기운은 안정과 축적의 성질을 지니고 있어 이번 달 들어오는 재물은 한번 들어오면 쉽게 빠져나가지 않고 차곡차곡 쌓이는 형태입니다. 그러니 작은 수입이라도 가볍게 여기지 마시고 소중히 모으는 마음을 가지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시기 꼭 실천하셔야 할 것은 주변 사람들에게 먼저 손을 내미는 것입니다. 말띠는 독립적인 성향이 강해 혼자서도 잘 해결하지만 이번 달만큼은 사람을 통한 복이 크게 작용하는 달입니다. 오래 연락하지 못했던 지인에게 안부를 전하거나 모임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면 그 속에서 자연스럽게 재물의 기회가 열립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